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농수산물안전과 손외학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양식수산물 소비가 증가하는 가을철을 맞이하여 도매시장에서 유통되는 다소비 양식수산물 310건을 수거 검사했습니다. 이번 수거 검사는 가을철 다소비 양식수산물을 대상으로 동물용 의약품 51종의 잔류기준 초과 여부를 검사했습니다. 점검 결과 동물용 의약품 잔류기준을 초과한 양식수산물 4건을 적발했습니다. 부적합 품종 및 항목으로는 조피블락 2건, 뱀장어 1건, 농어 1건이며 부적합 수산물을 출하한 양식장에 대해서는 안전성 조사를 실시하고 관련 법령에 따라 과태료 부과 및 고발 등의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양식수산물에 대한 수거 검사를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안전한 양식수산물이 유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